머리 체크, walk check, fucking beautiful. 저번 주에 제가 다시 다이어트 그리고 간헐적 단식, 저의 키네틱 단식에 대해서 정보를 말씀을 드리는 시리즈를 시작을 해드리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오늘부터 해드리려고. 원래는 제가 예전에는 했지만은 요즘에는 왜 이런 노하우 팁, 방법론들을 왜 말씀 안 드렸냐면은 개인적으로 재미가 없었거든. 그래서 그냥 여러가지 뻘짓하고 이런 게 좀 재밌고 그런 쪽으로 영상 만드는 게 재밌어서 뻘짓 영상을 많이 올렸는데, 근데 아직까지 제 이메일 그리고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오는 질문들을 보면은 간헐적 단식이랑 다이어트 팁 뭐 그런 거에 대한 도움을 많이 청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느꼈지, 아 내가 재밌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여러분들이 뭘 보고 싶은지도 중요하겠구나 해가지고 이번 new series 같은 경우에는 짧게 알짜배기 삼 분짜리 영상으로 하루에 많은 시간이 소요하지 않더라도 이 영상들, 이 시리즈를 꾸준하게 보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정말 다이어트 마스터, 정말 이제부터 살 빼려고 몸을 만들려고 이런 아베크롬비 피치 모델 몸매를 만드는 복근이 나오는 그런 굉장한 멸치 복근 새끼가 되기 위해서 이제 앞으로는 피티를 안 받아도 되는 다이어트 마스터가 될 수 있도록 제가 다이어트 팁 그리고 간헐적 단식을 좀 여러가지 섞어가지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크린에다 타이머 조지고 오케이, let's get to it! 다이어트하고 살 빼는데 걷는 거, 뛰는 거, 조깅, 여러가지 유산소 운동이 정말 필연적인가에 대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존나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해요. 헬스장에 직접 가서 봐봐. 유산소 존에서 뛰는 사람들, 여러분들 왜 지금 러닝머신 타고 자전거 타고 있습니까? 라고 하면은 열 중에 여덟 바로 살 빼고 싶어서요. 전 정말 돼지 새끼야. 저 지금 여름 준비하고 있거든요. 정말 파워 새끼라서 저도 재활을 볼 때 정말 족같아요. 이런 답변이 온단 말이야. 아직까지 유산소를 해야지만 살이 빠진다는 신념에 고착되어 있다고. 유산소 없이도 살 뺄 수 있어요. 살 빼는 건 굉장히 간단해. 하루에 먹는 칼로리보다 소비하는 칼로리가 훨씬 더 많으면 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칼로리 소비 방식을 잘 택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 중에 유산소 운동도 속해 있는 것이고, 뛰는 거, 걷는 거, 자전거, 사이클, 여러 가지 쥐 같은 거 다 합쳐서 길게 봤을 때 살 빼는데 조금 더 효율적이지 못한 이유가 뭐냐면 그 하는 당시에만 칼로리가 타게 돼 있어요. 러닝머신에서 내려오는 순간 칼로리가 더 이상 타지 않는다는 소리야. 근데 거기에 반면 웨이트 운동 같은 경우는 근손상 때문에 근육이 회복을 할 때 칼로리가 필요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운동을 하고 집에서 전화 이러고 누워있어. 그래도 거기서 칼로리가 탄다는 소리야. 유산소는 그렇지 않거든. 그렇기 때문에 심폐지구력이라는 그런 개념을 벗어났을 때 다이어트로만 봤을 때는 크게 필요하진 않아. 근데 물론 예외가 있어. 뭐 특별히 어느 날 뭔가 좀 칼로리를 좀 많이 먹는 날이야. 외식을 할 거야. 예정돼 있어. 아니면은 미리 좀 많이 먹었어. 칼로리 좀 태워야 돼. 이백 칼로리, 삼백 칼로리 전화 조져야 돼. 그럴 때는 유산소 가가지고 태워주시면은 하루에 섭취한 칼로리가 좀 높아도 그거를 잉여로 남는다기보다는 태워버려서 그냥 정상적인 그런 밸런스를 맞출 수 있는 그런 도구로 사용을 해도 좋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요. 아니면 뭐 웨이트 운동을 하고 몸이 긴장되어 있는 상태에서 러닝머신에서 경보로 한 삼십 분 조져주시면은 근육이 좀 더 이완되고 릴렉스 될 수 있는 도구로 사용해도 굉장히 좋아요. 결론이 뭐냐, 지금도 지금 디엠 왔어. 인스타 디엠 왔는데 보면은 유산소 운동 해도 뭐 되니? 어, 유산소 운동밖에 안 하는데 왜 살이 안 빠지니? 어, 유산소 운동밖에 안 하니까 살이 안 빠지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지금 디엠 오신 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대다수의 분들이 아직도 이런 틀리진 않지만 비효율적인 다이어트 지식에 고착이 되어 있다. 다이어트 하는데 유산소가 팔 알까지 갈 정도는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여러분들 댓글창에다가 좋았으면 좋다고 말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눌러주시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다이어트 하면서 살을 빼면서 근육을 만들면서 평소에 궁금했던 거, 이런 다이어트 노하우 팁 배우고 싶은 그런 부분이 있으면은 댓글로 적어주시면 제가 영상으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t's your boy Kinetic Student. I'll see you next time. Peace.